리플에 대한 전망이 수많은 전문가들과 분석가들 사이에서 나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호재들은 연이어 이어지고 있는데 차트는 횡보를 보이거나 약세장을 보이기 때문인데요. 기술적 분석 또한 아직까지는 급등은 이르다는 분석과 얼마 남지 않았다는 분석들이 엇갈리고 있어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리플을 가지고 계시면서 이 상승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가져가는 게 맞는지 팔아야 하는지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 리플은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버티고 기다리는 게 답이냐? 그건 또 아닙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오늘 본격적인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누르시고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앞서 여러분들께 질문을 하나 드리자면 여러분들은 리플의 어떤 미래를 보고 계십니까? 어떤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하셨습니까? 여기에 명확한 답변을 내리지 못하신다면 그냥 리플을 팔지 말고 기다리기만 하셔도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수익을 거두지는 못할 겁니다. 자신만의 답변을 가지고 계신다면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본인만의 투자 원칙을 가지고 계십니까? 만약에 여기에 답변을 명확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 분이라고 하면 지금 리플을 가지고 계시진 않을 겁니다. 그리고 왜 가지고 있지 않아도 되는지도 알고 계시겠죠. 여러분들 지금 코인 하시는 이유가 돈을 빨리 많이 벌고 싶어서 하시는 거잖아요. 5%, 10% 수익 보려고 하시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하고 그게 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 가상화폐 시장의 가장 큰 메리트가 변동성이고 변동의 기회가 매일같이 있다는 거잖아요. 물렸다라고 해서 손해봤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다시 회복하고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매일같이 있다는 건데 여러분들은 이 기회 잘 잡고 계십니까? 지금 리플은 여러분이 아니어도 그 기회를 잡고 하나씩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최근 홍콩 금융관리국과 브라질 중앙은행이 협력관계를 맺으면서 국가 간 디지털 통화 인프라를 연동하고 디지털화 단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다고 밝혔습니다. 쉽게 말하면 두 국가 간의 공용화폐를 만드는 것인데요. 실물화폐 시장에서는 쉽게 시도조차 하지 못할 정도로 어려운 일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가상화폐이기 때문에 추진이 가능했던 거죠. 심지어 두 국가는 거리를 비롯해서 사회, 문화, 경제적으로 상대적으로 가까운 국가가 아님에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달러가 아닌 가상화폐를 통해서 공용화폐 시스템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을 구축하고 유지 발전할 수 있는 틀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리플인 거죠. 리플은 이미 브라질 현지 은행 트래블렉스 뱅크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국제 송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법정 통화를 리플로 연결해서 실시간 결제가 가능하도록 하는 서비스인데요.
이 은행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 중앙은행으로부터 외환거래를 독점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허가받은 최초의 은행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홍콩의 푸본은행과 CBDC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디지털 중앙화폐를 발행하고 디지털 국제 결제 시스템을 하나씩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화폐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이 송금 결제 시스템을 가장 빠르고 효율적이면서 경제적인 비용으로 처리할 수 있는 기술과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이 리플이 상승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당장 리플을 팔고 나오셔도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은 이 리플하고 비교했을 때 과연 얼마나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날이 다르게 물가는 올라가면서 실질적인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벌어들이고 있는 수입은 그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리플을 가지고서 기다리기만 하는 거는 똑같은 수입을 받으면서 물가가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리플의 가치는 올라가겠죠. 하지만 리플의 가치가 올라갔을 때 물가는 안 올라갈까요? 누군가는 차트가 올라가는데도 돈을 벌지 못하고 누군가는 차트가 떨어지는데도 돈을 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저도 여러분들처럼 혼자서 코인을 하면서 물려보기도 하고 기다려보기도 하고 다 해봤지만 들어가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이 화가 나고 답답한 상황을 수도 없이 많이 겪어봤습니다. 이 시장의 변화를 앞서가기는커녕 뒤따라가기를 어렵다는 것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장과 싸우는 게 아니라 시장의 편에 서기로 했습니다. 시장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고 어디로 흘러갈 것인지 같은 편이 돼서 함께 올라가기 위해서 혼자서가 아니라 저처럼 코인을 하고 있는 수많은 분들의 데이터를 모으고 AI 분석 기술을 적용해서 알고리즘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뢰성 있는 분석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시간이 걸렸고 이제는 실질적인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최근 높은 수익을 이어가고 있는 수익 코인인데요. 알고리즘이 잡아낸 매수 타점에서부터 179% 이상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한동안 급등세를 이어갔던 스택스 코인입니다. 알고리즘이 잡아낸 매수 타점에서 매도 타점까지 473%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최근에 알고리즘이 잡아낸 코인인데요. 최소 370% 이상 수익을 볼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매일같이 새로운 소식과 분석들을 만들어내고 공유하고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관련 금융법이 개정되면서 유튜브처럼 공개적인 매체를 통해서 구체적인 종목이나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 보니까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은 양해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도 여러분들처럼 투자를 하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혼자서 하는 것보다 나은 방법들을 만들었고, 이건 저 혼자서가 아니라 많은 분들의 참여가 있었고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들을 저 혼자서 독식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동시에 더 나은 결과로 이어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010-2296-1359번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만들어낸 알고리즘의 결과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되는 정보를 보내드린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접목시킨 결과까지 더했을 때 더 확실한 결과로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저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과정을 통해서 더 큰 수익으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저를 무조건적으로 믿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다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010-2296-1359번 정보라고 문자 보내보시고 분석 결과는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검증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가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